김사랑입니다만 시청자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웃음과 재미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쁜 사랑이 이모 채널 구독과 좋아요, 댓글 공유 부탁드릴게요. 우리
해외 선물 도전기 에피소드 19.
해외 선물 거래에서 어떤 주문을 넣느냐에 따라 성공 여부가 달려 있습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건 현재 시장 가격으로 즉시 체결되는 시장가 주문입니다. 빠르고 확실한 체결이 필요한 순간에 유용하죠.
하지만 원하는 가격에서 진입하거나 청산하고 싶다면 지정가 주문이 필수입니다. 특정 가격에 도달했을 때 자동으로 매수 매도 되도록 설정할 수 있죠. 여기에 손실을 제한하는 손절 주문과 이익을 자동 확보하는 자동 이익 실현 주문까지 다양한 주문 유형을 익혀야 합니다.
단순히 주문만 넣는 것이 아닙니다. 투자의 성공은 철저한 매매 전략에서 나옵니다. 언제 진입하고 언제 청산할지, 손절 라인은 어디로 잡을지 등 명확한 계획이 없으면 시장에서 살아남기 어렵습니다. 손절매와 이익 실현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따라서 나만의 투자 원칙과 전략을 세우고 이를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차트를 분석하고 지표를 활용하며 자신만의 위험 관리 방법을 만들어가야 합니다. 무턱대고 달려들기보다는 체계적인 전략으로 꾸준히 수익을 쌓아나가는 것이 현명한 트레이더의 길입니다.